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환절기가 굉장히 강해서 제가 지금 코감기가 엄청 <laughs> 심하게 걸려가지고 듣기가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말띠, 양띠, 원숭이띠 이 세 띠 여러분들의 사월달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하는데 벌써 일, 이, 삼월달이 다 지나갔잖아요. 양력으로는. 우리 말띠 여러분들 사월달에 어떤 일들이 좋은 일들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말띠 여러분들은요, 삼월달까지는 뭐가 굉장히 안 풀렸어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들이 성과가 잘 안 나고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떤 성과를 본다 그러면 매출이 올라오고 내가 거-, 가져가는 수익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없으셨죠. 그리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자꾸 업무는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데 업무 스트레스만 있지 내가 좀 잘 해결해서 어떤 성과를 맛보는 좋은 일들은 좀 막혀 있었던 것 같아요. 사월 달에는요, 말띠 여러분들이 조금씩 풀려나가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일들이 조금 완전히 막 다 풀려서 확 좋아진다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조금씩 내가 조금 더 성과를 보고 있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떤 손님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고 매출이 좀 더 올라올 수 있는 이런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띠 여러분들이 고민이 있다 그러면 저는 관재에 대한 고민이 좀 보이거든요. 법적인 문제로 어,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누가 나를 고소하는 게 아니고 내가 고소를 해야 되는 상황들, 이거를 아 이걸 고소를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일, 이, 삼월 달에 좀 안 좋은 일들이 있으셨는지, 그래서 경찰에 무슨 조사를 받으러 간다든지 무슨 법원에 어떤 재판을 받아야 된다든지, 그래서 고소를 하거나 말거나 어쨌든 말띠 여러분들은 어떤 이런 관재에 좀 걸려있는 고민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는데, 혹시 본인이 피해를 당해서 어떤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았다, 어떤 금전적인 문제들이 있어서 이런 분들은 관재로 인해서 조금 이득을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가 피해가 있다, 내가 금전적인 피해가 있었다 그러면 사월 달에는 한번 진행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달에는요, 말띠 여러분들 제가 아까 금전은 괜찮아진다고 했잖아요. 매출도 조금 상승하고 내 업무 능률도 조금 올라갈 수 있는 시기지만요, 같이 들어오는 손재의 홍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래 쓰지 않아도 되는 돈들, 내 계획 안에 없던 돈들이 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손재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길 가다가 내가 그냥 핸드폰 보고 길 가다가 확 떨어뜨렸어. 화장실에서 보고 있다가 떨어뜨려서 액정이 확 나갔어요. 뭐 보이지도 않아. 그럼 액정 고쳐야 되죠. 이삼십만 원 확 나가잖아요. 내가 원래 이 실수만 안 했으면 이삼십만 원 굳힐 수 있는 돈이었는데 이 돈을 뭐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돈들, 이런 돈들이 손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시-, 내 실수로 인해서도 손재지만 뭐 누가 갑자기 돌아가셨대. 근데 안 가볼 수 없는 그런 데야. 그러면 가가지고 어느 부조라도 조금 하시고 오셔야 되고, 결혼식 소식 들으면 어느 조금 가가지고 좀 돈 주고 와야 되고, 이런 일들이 있죠. 이게 내 계획에 없던 돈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사실은 손재예요. 이거는 내 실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느 일들로 인해서 내가 그냥 쓰지 않아도 됐던 계획에 없던 돈이 나가는 걸 손재라고 하는데, 그런 손재가 같이 들어와요, 사월 달에. 그래서 좀 돈 나갈 일들이 있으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소지품들 잘 간수하시면 좋겠어요. 지갑을 잃어버린다든지 핸드폰을 어디 뭐 택시에 두고 내린다든지 가까운 뭐 아주 작은 실수로 인해서 또 돈이 또 나갈 수가 있으니까 사월 달에는 말띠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소지품을 잘 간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여러분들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양띠 여러분들, 제가 저번 달에 어느 띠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양띠 여러분들한테 또 이 공수가 나오네요. 내리는 비는 다 맞아라. 그러니까 이거는 피할 수 없는 일들인 거예요. 근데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즐길 일은 아닌 거. 내가 너무 고통스러운 일들이 사월 달에 좀 오실 수가 있대요. 어떤 집안의 상문, 누가 돌아가세요. 그러면 이거 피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이 고통을 어떻게 감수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일들, 또는 나한테 오는 막 핍박적인 관재들, 누가 막 구설에 오른다든지, 나를 회사 사람들이 나를 하나 올려놓고 막 뒤에서 수근수근 대고 쟤 그랬대 저랬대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닌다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나를 협박을 한다든지 나를 고소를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양띠 여러분들이. 또 세 번째, 금전으로 인해서 내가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출도 안 나와요. 누구한테 손 벌릴 수도 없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들이 사실은 밀려오는 고통들이 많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일들, 이런 일들이 사월 달에 조금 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결할 수 없는 고통이 올 때는 사실은 정신적인 문제가 좀 같이 동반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 지인들, 나한테 힘이 되시는 분들하고 대화가 굉장히 제일 중요하고요. 또 안 좋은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아, 나 죽어, 죽어버릴까? 살아서 뭐해? 막 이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이런 생각들은 정말 금물이시니까 양띠 여러분들이 사월 달에 오시는 고비를 좀 잘 버티셨으면 좋겠는데, 사월 달에 윤달이잖아요. 혹시라도 뭐 돌아가신 분들의 뭐 묘가 있다면 묘 쪽으로 가보신다든지, 납골당에 있으시면 납골당에 가보시면 조금 더 마음의 위안을 찾으실 수가 있다고 하니까 사월 달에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윤달이요. 음력으로 보시면 이월 윤달 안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조상의 뭐 묘나 납골당을 한번 찾아가 보셔서 한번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고 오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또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금전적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나쁘지 않다 정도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출이 더 상승이 되려면 이분들은 어떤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이동을 조금 계획을 해보신다든지 업종을 변경해 보신다든지. 요식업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전화가 많이 와요. 어, 메뉴를 추가를 할까요? 메뉴를 없앨까요? 뭐, 뭐 다른 걸 해볼까요? 뭐 고깃집인데 그냥 반찬 가게를 해볼까요? 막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워낙에 손재주가 있으시니까 어떤 음식을 만들어도 기본 이상은 맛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 메뉴를 팔아서 안 되는 건가? 뭐 내가 지금 프랜차이즈를 하고 있어서 조금 내가 지금 안 풀리는 건가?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던데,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게 있어요. 돼지를 팔면 안 되는 분인데 돼지를 팔고 있다든지, 뭐 닭을 팔면 안 되는 분인데 닭을 팔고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진짜 간혹 가다가 요식업이 굉장히 잘 맞는다고 해서 나 지금 요식업을 하고 있는데 칠 년째 그냥 그냥 밥만 먹고 산다. 근데 요식업이 잘 맞다고 하는데 뭐가 문제인가요? 이런 고민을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거의 십중팔구 메뉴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메뉴가 있잖아요. 뭐 닭갈비집에서 냉면도 팔고 막국수도 팔지만 닭갈비가 메인이고, 삼겹살집에서도 뭐 김치찌개도 팔고 계란찜도 팔지만 삼겹살이 메인이잖아요. 그 메인 메뉴가 굉장히 나와 연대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잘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이거 놓치고 가셔서 돈을 못 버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래요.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 어쨌든 장사하시는 분들 특히나 올해 사월 달에는 뭔가 손재도 같이 들어오는 달이니까 금전의 관리도 굉장히 잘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내리는 비는 다 맞아라, 이 말 한마디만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월 달에. 마지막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이에요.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삼재죠. 삼재가 조금 그래도 올해가 곱게 나가는 것 같아요. 작년보다는. 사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제 이 말이 정말 굉장히 뇌리에 남으실 거예요. 나는 삼재 같은 게 없는 것 같아요. 평생이 삼재 같아. 나는 왜 풀리는 게 없고 조상의 덕도 없고요, 귀인 덕도 없어요. 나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왜냐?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정말 인복이 조금 다른 띠 분들보다 없어요. 본인의 재주로 인해서 자수성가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내가 제, 내 재주가 있어요. 내 재주로 막 이렇게 하려고 하면 시기 질투가 같이 따라 들어와요. 인복이 없으니까. 너무너무 인복이 도와주지도 못할 망정 나를 끌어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내가 좀 재주가 좋아서 잘난 체를 하면. 그러니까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사월 달에는 삼재가 조금 곱게는 나가고 있지만 이 사람들의 시비 구설 이런 거는 또 못 피해 나간다 그래요. 그래서 사월 달에 또 내가 뭐 회사에서 내가 맡은 프로젝트나 내 업무가 굉장히 또 내가 뭐 성과가 좋아서 어느 뭐, 뭐 판매사원도 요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일 위, 일 위에 올려주고, 영업사원들도 뭐 일 위, 이 위, 삼 위 막 이런 거 올려주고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서 내가 이름이 났을 때 시비구설 조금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또 상사의 조금 어떤 뭐 꾸지람 아니면 괜한 시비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런 건 다 질투니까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좀 넓은 마음, 아량을 좀 베푸셔야 되는 시기인데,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자존심이 강하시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막 험한 말하고 안 좋은 말 하는 사람들을 내 편으로 가지지를 못해요. 근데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 보시면 그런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게 정말 승자예요. 그래서 사월 달에 물론 시비가 들어오고 남들이 좀 안 좋은 얘기를 하니까 마음은 안 좋으시겠지만 그런 사람들까지도 내 편으로 만들어 보시는 사월 달에 되셨으면 좋겠어요. 기운이 좋기 때문에 금전의 기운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윤달에 여러분들 사월 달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금전에 좋아지는 시기니까 금전도 많이 모으시고 재수를 많이 보시는 사월 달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띠, 양띠, 원, 원숭이띠 여러분들까지 아래 댓글란에 본인의 성함과 음력 생년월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음력 생년월일, 이천이십삼 년에 제일 바라고 소원하는 한 가지나 궁금하신 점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다음번에 오반기로 공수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이었습니다.